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바이러스 드론라이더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기 위해서 왔습니다. 저희가 자전거를 타면서 항상 제가 강조하는 게 있지 않습니까? 블박, 일베, 헬멧은 자전거를 타기 위해서는 꼭 준비해야 되는 3대 원칙이다. 제가 항상 말하고 또 말하고 귀 빵꾸 날 때까지 계속 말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블박을 구입하실 때 많은 분들이 고민하고 계시는데, 오늘 자전거 블박 중에 후미 블박이라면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DVR80의 할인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빠르게 가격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원래 DVR80 금액은 19만 8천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지금 이 영상에서 잘 보시고 구입하실 때 가격은 15만 9천원입니다. 무려 4만원이 할인된 가격이고요. 배송비 포함 가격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공구 품목은 DVR80 단품이고요. 공구 기간은 11월 말까지고, 요거 중요합니다 여러분. 100대 한정입니다 여러분. DVR80은 15만원대에 구입하실 수 있던 기회가 한 번도 없었어요. DVR80 가격이 현재까지 중에선 최저가라는 얘기죠. 하지만 중요한 건 100대 한정이다. 빨리 구매하셔야 마감 전에 구매하실 수 있고요. 투사이클링 측에서 물량을 확인하고 100대가 넘어갈 수는 있다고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100대 한정이라는 거 여러분들 꼭 알고 계시고요. DVR80에 대한 자세한 스펙을 알고 싶으신 분은 지금 뜨는 위에 링크를 누르시면 예전에 제가 만든 영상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지금 이 DVR80을 1년 넘게 사용을 했고요. 현재도 처음 사용했을 때 정도의 스펙의 퍼포먼스는 충분히 나오고 있고요. 가장 높게 사는 점은 조절에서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여준다. 소니 센서기 때문이죠. 그러면 빠르게 스펙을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90g의 초경량이고요. 후미등 겸용으로 라이딩 시대 굉장히 간편하고요. 1080p 60프레임으로 녹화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배터리는 9시간 사용을 하실 수 있고 C타입으로 충전하실 수 있고요. 사고가 났을 경우는 1시간 안에 자동으로 셧다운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 당연히 생활 방수 가능하고요. loop recording 가능하고요. 그리고 하지를 보시게 되면은 소니 센서를 사용하기 때문에 저조도에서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인다는 사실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AS는 1년입니다. 제품 초기 불량 시 1대1로 바로 맞교환! 지금 DVR80의 가격이 약간 부담스러웠다, 후방블박까지 내가 사야 되나 고민 고민하셨던 분들, 지금 15만 9천원, 4만원이나 할인된 가격에 100대 한정 여러분들 구입하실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공구를 신청하시는 방법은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보이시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카카오 친구를 하시고요. 투사이클링 채널 추가하시고 거기에 드론라이더 공구 신청 하시면은 친절하게 안내를 해 드릴 겁니다.
주문 완료 입금이 확인되면 바로 당일 배송 3시 이전입니다. 자, 어떠십니까 여러분? 굉장히 좋은 가격이죠? 후미 블박을 고민만 하고 계셨던 분이라면 지금 좋은 가격에 구매를 하시고요. 혹시나 블박을 선물해주고 싶으신 분들도 지금 가격 정도면은 크게 부담스럽지 않게 선물용으로도 어떨까 싶습니다, 여러분. 자, 다시 말씀드립니다. 19만 8천원을 15만 9천원에 역대급 할인가라는 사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꼭 이번 기회에 후방 블박 여러분들 마련하셔가지고 라이딩 하실 때 블박으로 미리미리 우리 몸을 지키는 습관 들려보시는 건 어떠실까 싶습니다. 100대 한정 간다. 15만 9천원. 얼마 안 남았다. 몇 대 남았을까? 잠깐! 이렇게 끝나면 또 재미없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이벤트가 있습니다. 구입하신 분들 중에 댓글로 DVR 사행시를 재밌게 적으신 분들은 3분을 뽑아서 1+1 이벤트를 합니다. 구매하신 분 중에 3분 사행시 뽑아서요 1+1 한 개 값으로 2개를 드립니다. 3분입니다. DVR D 디비지널 브라더 아이가 이빨 보이네 RRRRR 하시면은 못 받겠죠. 네, 여러분들의 재밌는 사행시까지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여러분들에게 좋은 가격에 좋은 제품 공구를 전달시키기 위해서 왔었던 여러분의 비바이스 드론라이더입니다. D 디비진의 브라더 그렇게 이상한가?